내가 은행에 간 건 그저 세금 때문에 통장 정리 좀 하려고였어. 그런데 그날 사람의 눈빛이 이렇게 차가울 수 있나 싶더군. 낡은 점퍼에 허름한 운동화를 신은 내가 창구에 앉자 직원은 대충 눈길 한번 주고는 무표정하게 물었지.
어르신, 어떤 일로 오셨어요?
통장 정리 좀 하려고요. 그녀는 한숨을 쉬며 통장을 받아들더니 잠시 뒤 화면을 본 순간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군.
이게 어르신 명의 전부 맞으세요?
왜요?
부동산 임대 계좌만 8개고 예금이 53억이네요.
그제야 분위기가 달라졌지. 지점장이 달려와서 허리를 90도로 숙이더라.
고객님, 미리 말씀해 주셨으면 저희가 직접 찾아뵈었을 텐데요.
나는 피식 웃었지. 허허, 그럴 필요 없습니다. 처음엔 저를 쳐다도 안 보시더니 사실 나는 평생을 건물 관리인으로 살았어. 남의 건물 청소하고 수도 고치고 낡은 전등 갈고. 그런데 30년 전에 내가 관리하던 건물 주인이
아저씨, 제가 사정이 좀 생겨서 밀린 급여 대신에 1층 상가 공실 하나 어떠세요?
그렇게 내게 작은 상가 한 칸을 넘겨줬지. 그게 시작이었어. 그 상가 하나로 임대 수익을 모아 또 다른 상가를 사고 땅값이 오를 때마다 재투자하고 세월이 쌓이니 50억이 넘더라니까. 그렇게 평생 검소하게 살다 보니 사람들이 나를 그냥 허름한 노인으로만 봐. 누가 내 속을 알겠어. 나도 돈이 많다고 달라질 사람은 아니야.
고객님, 앞으로 저희 은행 전담 관리팀이.
됐어요. 사람을 돈으로 보는 은행에는 맡길 마음 없습니다. 그 한마디 남기고 돌아섰지. 은행을 나오며 생각했어. 사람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시간을 봐야 한다는 걸. 나는 오늘도 낡은 점퍼 입고 내 건물 전등을 직접 갈아 끼워. 그게 내 방식이니까.